광주 학동 건물이 무너진 이유, 건물의 안쪽부터 파내는 이른바 밑동파기 때문으로 추정됩니다. KBS는 시공사인 현대산업개발이 다른 건물 철거 작업에 관여해왔다는 정황을 보도한 바 있습니다. 오늘 보도를 보면 현대산업개발이 이 밑동 파기를 같이 논의한 정황까지 나옵니다. 현대산업개발에 대한 의심이 더 짙어졌습니다. 김정대 기자입니다.
광주 학동 재개발구역의 또 다른 철거 대상 건물. 굴착기가 건물 안쪽부터 파내면서 5층 높이 외벽만 디귿자로 남겨져 있습니다. 철거 현장에 흙더미를 쌓고 중장비가 건물 안쪽을 부수는 모습까지 지난달 붕괴된 건물의 철거 작업과 매우 흡사합니다.
철거하면서 튀는 파편이나 떨어지면은 인사사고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건 이렇게 철거하는 건 아닌 것 같다라고.
건물의 균형을 잡기 위해 위에서 아래로 한 개층씩 차례로 철거가 이루어져야 하지만 층을 구분하지 않고 측면에서 안쪽으로 철거 작업이 이루어진 걸로 보입니다. 경찰이 붕괴 참사의 원인으로 추정한 이른바 밑동파기 공법인데, 이 방식을 정하는데 시공사인 현대산업개발이 관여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지난 4월 철거업체인 한솔기업과 현대산업개발 관계자가 참석한 회의록을 보면 해당 건물의 철거와 관련해 위에서 아래로 철거를 할지 건물 절반을 수직으로 철거할지 여부를 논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직으로 철거하는 방식은 지난달 붕괴 사고가 난 건물처럼 건물 중심부에서 안으로 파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붕괴 참사 두 달 전부터 이미 철거 현장에서 이 같은 방식의 철거가 논의되고 이루어졌음을 추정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폭삭이라고 그러죠. 주변만 안전하면은 가장 경제적이거든요. 만약 그렇지 않고 속을 파먹고 외벽을 남겨놓으면 외벽은 잘못하면 바깥으로 넘어질 수가 있다고. 그럼 사고 나는 거죠.
철거 방식 개입 여부에 대해 현대산업개발 측은 경찰 수사 중인 사안이라며 수사에 협조하겠다는 입장만 밝혔습니다. 해당 회의록을 입수한 경찰은 철거 공정과 관련해 현대산업개발 측의 책임 소재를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정대입니다.